이 영상은 실제 논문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속 내용은 일반 건강 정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심뇌혈관 분야에서 오랜 시간 연구와 진료를 해온 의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뇌경색 예방법을 과학적 근거에 기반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뇌는 전체 체중의 겨우 2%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놀랍게도 전체 혈액의 20%를 사용합니다. 그만큼 에너지 소모가 많은 기관이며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가장 빠르게 영향을 받는 장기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혈관 내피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산화 스트레스라는 손상 요인이 증가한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여러 연구 보고서들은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 염증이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핵심 요인이라고 일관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이 음식을 이용해 에너지를 만들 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부산물입니다. 정상적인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이죠. 하지만 현대인의 생활 환경에서는 이 활성산소의 양이 지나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대 만성 스트레스, 서구화된 고지방 고당분 식습관, 부족한 수면, 흡연, 대기오염, 이 모든 요인들이 활성산소를 과도하게 생성시킵니다. 이렇게 생긴 활성산소가 혈관 벽의 내피세포를 공격하면서 혈관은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손상을 받기 시작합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처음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대한뇌졸중학회 통계 자료에 따르면 뇌졸중 환자의 상당수가 발병 하루 전까지도 특별한 증상을 느끼지 못했다고 보고합니다. 이것이 뇌혈관 질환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뇌혈관은 갑자기 하루아침에 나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손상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손상 과정은 여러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혈관 내피 기능이 저하되고 그 다음 염증 반응이 증가하면서 혈관 벽에 플라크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플라크가 누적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혈류가 감소합니다. 어느 순간 뇌세포는 필요한 산소와 포도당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뇌세포는 다른 장기의 세포들과 달리 에너지를 저장하는 능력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몇 분만 혈류가 막혀도 뇌세포 손상이 시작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뇌경색이 발생하면 1분마다 약 190만 개의 뇌세포가 죽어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한 질환이 바로 뇌경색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희망적인 사실도 있습니다. 뇌와 혈관은 놀라운 회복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상된 혈관 내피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면 기능을 상당 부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뇌는 손상된 영역 주변에 새로운 혈류 우회로를 만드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뇌가 스스로 적응하고 재조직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네이처 리뷰스 뉴롤로지라는 권위 있는 학술지에서는 적절한 영양과 생활 습관이 이러한 회복 과정을 촉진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항산화 성분입니다. 다양한 과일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염증을 줄이며 혈관 내피 기능을 돕는 것으로 수많은 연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인체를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가 풍부하고 효과가 가장 널리 검증된 과일이 세 가지 있습니다. 바로 블루베리, 석류, 그리고 포도입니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가 왜 의학적으로 검증되었는지 구체적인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인체 임상 연구가 진행된 과일 중 하나입니다. 미국 신시내티 대학교 연구팀이 진행한 연구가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인지 기능 저하가 시작된 중년층을 대상으로 블루베리를 일정 기간 동안 매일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과 집중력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주관적인 느낌이 아니라 객관적인 인지 기능 테스트를 통해 측정된 결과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연구는 혈관 기능과 관련된 것입니다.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에서는 블루베리가 혈관 내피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했습니다. 혈관 내피 기능은 FMD라는 지표로 측정하는데 이것은 혈관이 얼마나 탄력적으로 확장하고 수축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연구 결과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한 그룹에서 FMD 수치가 유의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이것은 혈관이 더 부드럽게 열리고 혈액이 더 원활하게 흐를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이러한 효과를 나타내는 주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블루베리는 냉동해도 영양 손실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도 냉동 블루베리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석류입니다. 석류는 혈관 건강 분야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뤄지는 과일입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푸니칼라진이라는 특별한 성분은 혈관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가 매우 강력합니다. 이스라엘의 아비람 교수 연구팀이 진행한 연구는 석류의 혈관 보호 효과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연구에서는 경동맥 내막 두께가 증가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경동맥 내막 두께는 뇌졸중 위험을 예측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 두께가 두꺼울수록 혈관 벽에 플라크가 많이 쌓여 있다는 의미이고 뇌졸중 위험이 높아집니다.
연구팀은 이 환자들에게 석류 주스를 일정 기간 동안 매일 섭취하게 했습니다. 놀랍게도 1년 후 경동맥 내막 두께가 평균 30%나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연구는 Clinical Nutrition이라는 학술지에 게재되었습니다. 30% 감소라는 것은 상당히 큰 변화입니다. 이것은 혈관 벽에 쌓인 플라크가 실제로 줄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Hypertension Research에 발표된 메타 분석 연구에서는 석류 섭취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고혈압은 뇌경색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혈압을 낮추는 것은 뇌경색 예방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석류의 이러한 효과는 여러 독립적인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도입니다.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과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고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Journal of Cardiovascular Pharmacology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포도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을 섭취한 그룹을 대상으로 혈관 기능 변화를 측정했습니다. 연구 결과 내피 기능이 개선되고 혈소판 응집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소판 응집이 줄어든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혈소판이 과도하게 응집되면 혈전이 형성되고 이 혈전이 뇌혈관을 막으면 뇌경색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혈소판 응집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은 뇌경색 예방의 핵심입니다. 포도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은 특히 적포도와 포도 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항염증 효과도 가지고 있어서 혈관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과일, 블루베리, 석류, 포도는 각각 작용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블루베리는 주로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고 인지 기능을 돕습니다. 석류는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이고 혈관 벽의 플라크를 감소시킵니다. 포도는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고 혈전 형성 위험을 낮춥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서로 다른 기전이 보완되어 더 포괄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만 먹는 것보다 여러 종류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더 좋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과일은 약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같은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가 처방한 약을 복용해야 합니다. 과일은 약물 치료를 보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연구에서 항산화 과일의 규칙적인 섭취가 뇌혈관의 주요 건강 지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반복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사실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심장협회는 매일 다양한 색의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먹는 것이 심혈관 및 뇌혈관 건강을 위한 핵심 식습관이라고 공식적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이것은 매우 현실적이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임상 연구들에서 실제로 사용된 양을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블루베리는 하루 50g에서 150g 정도입니다. 이것은 대략 손으로 한 줌에서 한 줌 반 정도의 양입니다. 신시내티 대학 연구에서는 하루 약 100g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석류는 주스 형태로 하루 100ml에서 200ml 정도입니다. 이것은 작은 컵 한 잔 정도의 양입니다. 다만 석류 주스를 고를 때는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순수한 석류 주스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도는 하루 80g에서 100g 정도입니다. 이것은 손으로 한 줌 정도의 양입니다. 적포도가 레스베라트롤 함량이 더 높기 때문에 적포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양은 과일을 과도하게 먹지 않으면서도 충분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적정 수준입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당분 섭취가 과도해질 수 있고 너무 적게 먹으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과일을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 조금씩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일은 식사 후에 먹는 것이 혈당 조절에 더 유리합니다. 공복에 과일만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장 기능이 낮은 분들은 칼륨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과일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 신장 기능이 나쁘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와파린이라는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부 과일이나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 K가 와파린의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주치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뇌경색의 대표적인 응급 신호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미국 뇌졸중협회가 제시한 FAST라는 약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F는 face 즉 얼굴입니다. 갑자기 한쪽 얼굴이 마비되거나 입이 한쪽으로 돌아갑니다. A는 arm, 즉 팔입니다. 한쪽 팔에 힘이 없어서 들어올릴 수 없습니다. S는 스피치 즉 말입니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T는 타임, 즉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119에 전화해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뇌경색 치료에는 골든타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증상 발생 후 3시간에서 4시간 반 이내에 혈전용해제를 투여하면 뇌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놓치면 치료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야 합니다. 집에서 증상이 좋아지기를 기다리면 안 됩니다. 생활 습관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예방 요소가 있습니다. 금연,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흡연은 혈관 내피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혈전 형성을 촉진합니다. 담배를 끊는 것만으로도 뇌경색 위험이 상당히 감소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 기능을 개선하며 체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주 5회 이상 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염증 반응이 증가하며 혈관 건강이 나빠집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채소, 과일, 통곡물, 생선, 견과류를 충분히 먹고 가공식품, 튀긴 음식, 과도한 소금과 설탕을 줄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오늘 소개한 항산화 과일인 블루베리, 석류, 포도를 꾸준히 더하면 뇌혈관 건강관리에 중요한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혈관 내피 기능을 돕고 기억력 개선 효과가 인체 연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석류는 경동맥 내막 두께 감소를 보인 임상 연구가 있습니다. 포도는 혈소판 응집을 줄이고 내피 기능을 개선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은 의학적으로 근거가 명확하게 확인된 뇌혈관 보호 과일입니다. 가능한 범위 안에서 매일 조금씩 꾸준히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뇌혈관은 오늘도 조용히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고 있습니다. 조금 더 건강한 선택을 하면 그 노력은 반드시 긍정적인 결과로 돌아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으로 가족들에게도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해 계속해서 연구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실 한 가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10년, 20년 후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건강한 혈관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